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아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간에 읽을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분투가 되어서 마치 가족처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 바라는 소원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을 해주십시오. 우리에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어떤 분들은 건강에 대한 소원, 어떤 분들은 평안한 삶에 대한 소원, 이런 소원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그 소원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는 바가 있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 권면하시고 또 명령하십니다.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실까? 이 질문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바울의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는 지금의 북부 그리스에 있는 도시입니다.
당시 행정구역에 따르면 마케도니아 지방에 속한 도시였습니다. 이곳에 교회가 세워진 것은 바울 사도가 이 차 전도 여행을 할 때였습니다. 그 이야기가 사도행전 십칠 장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아시아 지역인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았습니다. 이곳으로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 그 환상을 보고 유럽 땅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 유럽 땅이 바로 마케도니아 지방이었습니다. 이 마케도니아 지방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교회를 세운 곳은 빌립보였습니다. 빌립보에서 옷감장수 루디아를 만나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빌립보를 떠나서 또 다른 마케도니아 지방의 도시인 데살로니가로 가게 됩니다. 거기에서 유대 사람의 회당에 들어가 삼 주간에 걸쳐 성경을 강론했다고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본 유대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았어요. 유대인들은 거리에 불량배들을 끌고 와서 소요 사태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세상을 소란케 하는 이들이 이곳에서도, 이곳에도 나타났다. 그러면서 소요를 일으키고 바울 일행을 법정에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어, 데살로니가에 머문 기간이 얼마나 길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계획했던 만큼 그렇게 길게 머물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성도들을 충분하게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충분하게 가르치지 못한 상태에서 데살로니가를 떠난 것입니다. 이후 바울은 베레아를 거쳐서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린도에 머무는 동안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 편지를 썼습니다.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신학자들은 현존하는 바울 서신 가운데 가장 오래된 서신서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라고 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보낸 이 편지를 통해 성도들을 권면하고 또 믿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 것을 독려했습니다. 그리고 빨리 떠나야만 했기 때문에 미처 가르치지 못한 그런 미흡한 신앙적인 교훈들을 이 서신을 통해 가르칩니다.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일 장입니다. 일 장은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는 내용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외부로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복음을 믿고 따랐습니다. 그래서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칭찬합니다. 그러면서 그 칭찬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인데요. 우리는 여러분 모두를 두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행위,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잘 감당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요약해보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아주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개척교회였습니다. 교회가 개척하고 얼마 안 돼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소망, 사랑, 기독교의 이 중요한 세 가지 덕목을 골고루 갖춘 아주 훌륭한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이 장과 삼 장, 삼 장 바울 자신의 사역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곳에서 자신이 어떻게 사역을 했는가 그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은 이렇게 사역하고자 했다. 어, 사역의 의도를 밝힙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데살로니가에서 충분히 사역을 하지 못하고 떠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교회가 흔들리지 않을까 그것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 그렇지 않겠습니까? 바울을 공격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세상을 소란케 하는 이들이다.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켰다. 그런 식으로 떠들고 다녔습니다. 신앙이 어린 교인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에 상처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 그 말에 현혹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신앙을 버리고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반대하고 대적하는 저 사람들과 같은 이들은 데살로니가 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다. 데살로니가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공격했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또 유대인들이 모여 사는 디아스포라에도 저런 사람들은 늘 있었다. 그래서 복음 전도를 반대했다. 반대했다. 바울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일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그 가운데 하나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통해 자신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방해하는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것임을 밝힙니다. 그렇게 해야 신앙이 어린 사람들이 이 유대인들의 선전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돌려보낸 이야기를 합니다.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아테네, 아테네에 머무는 동안 바울은 자신의 제자 디모데를 다시 데살로니가로 돌려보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걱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워진 지 얼마 안 된 신생교회인데 저렇게 외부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고 방해를 받으면 교인들이 과연 견딜 수 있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제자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바울은 혹 있을지도 모르는 오해를 불식시키고자 합니다. 교인들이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우리를 버리고 떠났다. 어려움이 생기니까 우리를 버리고 자기 갈 곳으로 가버렸다. 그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해하지 않도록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울 자신이 얼마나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랑하고 또 염려했는지 그것을 밝힙니다. 그러면서 얼마 지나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만나기를 바라고 있다. 나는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다. 그런 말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 장입니다. 이어서 사 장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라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권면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늘 평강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을 성도들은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바라는 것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무엇을 바랍니까? 사 장 삼 절인데요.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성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성결하게 되는 것, 즉 깨끗하게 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왜 성결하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까? 하나님 자신이 성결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듯 자기 백성도 거룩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성결한 삶을 살아라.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래서 성결하게 살기 위해서 특별히 두 가지 문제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성적인 부분에서 성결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이 도시 자체의 문화가 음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잘 아시는 대로 그리스에는 여러 신을 섬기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을 섬기는 방법 중에 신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며 여성 사제와 성관계를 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런 풍습을 보고 자랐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음란한 행위를 하면서도 그것이 음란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어도 그런 음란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 사람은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중함으로 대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혼인 관계를 성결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또 이방 사람들처럼 색욕에 빠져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이런 음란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도 합니다. 그래서 사 장 칠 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더러움에 빠져 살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런 성적인 성결한 삶을 통해 거룩한 삶을 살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하는 이런 경고를 저버리는 것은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그렇게 강력하게 경고하며 권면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사랑의 삶을 실천해야 한다. 그것이 성결한 삶을 사는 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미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의 실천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딱히 할 말이 없다. 그런 말을 합니다. 다만 사람이 사랑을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남으로부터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당신 왜 나한테 사랑을 안 해? 그러면서 남에게 자기를 도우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남으로부터 도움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자기 손으로 일해서 자기 손으로 살아가라. 그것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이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신학적인 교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언급하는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이 재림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총 일곱 번에 걸쳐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 여섯 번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재림에 대한 문제로 신앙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가? 이미 죽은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것이 혼란스러운 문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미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 문제로 혼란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께서 죽었다 다시 살아난 것처럼 이미 죽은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 가운데 재림하시면 이미 죽은 자들이 일어나 살아나고, 그리고 살아있는 우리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 예수님을 영접할 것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이미 죽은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하면 어떡하나 그런 염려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부활 이야기를 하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권면합니다. 또 오 장 이 절, 예수님의 재림은 밤에 도둑이 오는 것처럼 갑자기 일어날 것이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여요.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르니까 늘 재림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다면 지금 딴 일 할 때 아니라 재림 준비에 집중해야 된다. 그러면서 일상의 생업을 내팽개치고 재림을 준비하겠다고 우리로 말하면 기도원 같은 데 들어가 가지고 그렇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뭐라고 말하는가? 믿는 사람들은 빛 가운데 살고 있으므로 도둑과 같이 재림이 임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재림 때문에 안절부절하지 말고 현재 하고 있는 자기 일에 힘쓰면서 살아가라. 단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정신을 차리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니까 현실을 내팽개치고 재림을 준비하겠다고 그렇게 하는 행동들은 그런 올바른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가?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하며 사는 가운데 항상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선을 행하면 항상 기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면 우리 내면에 감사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항상 기뻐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사는 것, 그것을 원하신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권면합니다. 자, 이상의 말씀을 정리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일상에 살면서, 일상의 삶에서 거룩하게 살고 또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가운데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요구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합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뭘 원하시나 그것을 분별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면서 살면 우리 삶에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쁘게 살다 보면 아, 하나님께서 내게 큰 기쁨을 주시구나, 감사가 넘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많이 교훈한 것은 그 문제로 인해 성도들이 혼란스러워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 주의 재림을 믿는 사람들은 곧 주님 앞에 설 것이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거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주님께서 내게 뭘 원하실까? 그 뜻을 분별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언젠가 주님 앞에 서야 된다. 그 마음을 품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주님 앞에 서야 한다. 주님 앞에 설 때 나는 주님께 뭐라고 말씀해야 할까? 그 생각을 하게 되면 주님, 오늘 하루의 삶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게 되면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는 이유는 종말이 가까웠으니까 두려워해라, 그것을 교훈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종말이 있다. 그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경이 권면하는 대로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거룩하게 살기 위해 일상의 삶을 성결하게 행하고 이웃과의 관계를 사랑의 관계로 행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성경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기도하며 하루를 사는 가운데 오늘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하는 것이 내 자신이 깨끗하게 사는 길이고 또 이웃과의 관계를 사랑으로 실천하는, 사랑의 관계로 사는 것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서 우리 삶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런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